치매하면 아직 자신과 관계없는 일이거나 멀게만 느끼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1명은 치매를 앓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고령화가 빨리 진행되면서 치매 환자도 급속히 늘고 있는데요. 치매에 대한 이해를 높이기 위한 움직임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백행원 기자입니다.
강당 가득 고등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집중해서 강의를 듣는데 주제는 치매입니다.
초기에 빨리 치료를 해야 되고 꾸준하게 치료를 해야 되는 거예요.
고령화가 가속화되면서 치매 환자 수도 점점 늘어 80세 이상 노인 4명 중 1명이 치매 환자입니다. 전국적으론 72만 4천 명, 도내에서도 3만 명 이상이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치매를 제대로 알고 조기 치료에 나서자는 취지로 시작된 교육 프로그램이 치매 극복 선도학교입니다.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선도학교로 지정되면 치매 예방 교육을 받고 치매 환자들을 주기적으로 만나는 봉사활동도 하게 됩니다.
전에는 이 치매 환자에 대해서는 치료가 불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리고 환자를 봐도 이렇게 우물쭈물하지 않고 좀 제가 적극적으로 배웠으니까 도와드려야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도내 치매 선도학교는 고등학교 3곳과 대학교를 합쳐 모두 7곳. 학교들이 자발적으로 신청해 이뤄지고 있습니다.
고령화되어 가는 과정과 또 하나 학생들이 어른들과 많이 살고 있지 않은 그런 현실을 좀 감안했을 때 효문화 증진을 위해서 치매 극복 선도학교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25년 뒤엔 치매 환자가 200만 명으로 늘어나고 치매 치료와 관리에 드는 비용도 천문학적으로 늘어날 전망입니다. 치매에 대한 관심과 이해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G1 뉴스 백행원입니다.